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습니다. 두 개의 꼭지점 비씨에서 마주보는 대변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D랑 E라고 할 때 각 이씨비의 크기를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이씨비는 보시면 지금 색칠되어 있는 이 각의 크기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먼저 삼각형 이비씨, 여기 보이는 이 삼각형이죠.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 보이는 삼각형 비씨디, 두 개 삼각형이 합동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빗변이 지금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거 보이시고 각이 구십 도이고요. 우리는 B, 어, 씨디 길이와 비이의 길이가 서로 같다고 했기 때문에 두 개의 삼각형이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라는 걸 보실 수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여기 보이는 각 B와 각 C가 서로 같다라는 걸 생각해 주실 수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삼각형 에이비씨 자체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체크해 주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각 B를 생각해 주시면 각 B는 백팔십 도에서 오십이 도를 제외해주고 거기에다가 이로 나눈 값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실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정리를 해주시면 육십사 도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찾고 싶은 이씨비 크기 찾아주시면 되겠죠. 여기 각의 크기를 X라고 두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X와 각 B인 육십사 그리고 구십까지 더했을 때 백팔십을 만족해야 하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X의 값은 이십육 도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